네, 그럼 저기 아까 말한 대로 인식론이라고 하는 것부터 알아봐야 될 텐데요. 인식론은 어쨌든 이 지식이라고 하는 것, 날리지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이 지식의 본질에 대해서 연구하는 그 철학의 한 분야입니다. 자, 우리가 그 philosophy라고 하는 철학을 갖다가 크게 두 가지 주제로 나온다라면, 하나는 우리가 어떻게 지식을 알 수 있는가 이고, 그 다음에 이 우리 바깥의 이 세계, 월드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라는 그 두 가지죠, 그죠? 그래서 지식의 문제와 이 세계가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가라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주로 철학에서 다루게 되는데, 우리가 배우게 될 이 학습 이론의 역사에서는 역시 이 인식론을 중심으로 어떻게 우리가 지식을 얻게 되느냐, 경험을 통해서냐 아니면 합리적인 추론을 통해서이냐, 뭐 이런 얘기가 탐구를 먼저 해야 되겠죠, 그죠? 그래서 여기 인식론에 대해서 몇 가지 나와 있습니다만, 역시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, 이 날리지라는 것에 대해서 배우게 될 테고, 그 다음에 결국은 우리는 어떻게 해서 지식을 알 수 있는가, 알 수 있느냐 없느냐, 알 수 있다라는 거죠. 가지죠, 가지. 가능하다, 알 수 있다라는 지, 그죠? 그렇지만 어떤 사람들은 불가지론, 알 수 없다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. 뭐 철학의 주류는 아니지만은 어떤 사람들은 어쨌든 뭐 우리는 이 감각적인 이 진실로는 어떤 그 진리를 알 수 없다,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겠지만, 어쨌든 우리는 이 알 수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해서 이 지식을 연구하려고 하죠. 그 다음에 이 지식에는 그럼 뭐 한계가 또 있을 수 있겠죠. 어디까지가 우리는 알 수 있을 것인가? 그 한계는 무엇인가? 또 안다라고 하는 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이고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역시 또 그 의미를 찾아가야 되겠죠. 이런 지식에 대한 여러 가지 질문들을 던지는 이 철학의 한 분야가 인식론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역시 그 서양 철학에서 출발점은 역시 그리스 시대로 가죠, 그죠? 예. 그래서 그리스 시대의 초기 철학자들로부터 이 인식론에 대한 질문이 거슬러 올라간다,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